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7절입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7절, 우리 신약성경 159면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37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함께 읽겠습니다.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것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멘. 자, 오늘 요한복음 8장 31절에 보면 다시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예수님께서 사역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면서 이 유대인들의 사역은 특별히 좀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유대인들은 굉장히 고집스럽고 악독했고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쉽게 마음을 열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기 갈릴리 지방으로 올라가셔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백성들 전도하는 것이 훨씬 더 쉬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사역에서 늘 빈 그물질만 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요한복음 8장 31절에 보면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도 있었더라. 그것을 오늘 성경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어떤 이런 배경 속에서 유대인이 예수님을 믿었다. 이건요, 기적 중에 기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이 너무나도 소중했기 때문에 먼 훗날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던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믿은 유대인들도 있었더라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었다 이 표현을 어디까지 우리가 보셔야 될까요? 봐야 될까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정도까지 믿었을까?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그렇게까지 믿은 것은 아니었다. 호기심을 좀 뛰어넘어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좀 더 마음을 많이 열었다. 그 정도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보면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멀리하는 것을 우리는 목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힘들게 자기를 믿은 유대인을 향해서 한 가지 더 요구를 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8장 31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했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 이것은 어떤 표현이냐면 조금 더 원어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말씀을요, 우리가 붙잡는 거예요. 붙들고 사는 거예요. 그것을 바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것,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은 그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힘들게 믿었을까요? 그러니까 한 가지 숙제를 주는 거예요. 요구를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고 있는 가르침 말씀을 꽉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바로 그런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있죠. 암송도 하시고 요한복음 8장 32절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 한번 8장 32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 이 말씀은 정확한 읽기는 어떻게 되냐면 이런 뜻입니다. 진리를 너희가 알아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은 아니고, 우리가 보통 진리를 알지니, 그럼 우리가 진리를 알게 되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것은 좀 정확한 읽기는 아니고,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냐? 그 앞에 바로 31절에 있는 말씀이 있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진리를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그 진리가 너희의 인생을 자유롭게 하리라. 바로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궁극적으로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내 말이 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말하고 있는 그 말, 가르침을요, 꽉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꼭 붙들고 있으면 진리를 알게 되고 그 알게 된 진리로 말미암아 너희들의 인생이 참 자유함을 얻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 그리고 진리를 알게 되는 것, 여기까지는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큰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왜냐? 진리를 안다라는 것은 여러분 행복한 일이잖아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단도 가고 신천지도 가고 많이 갑니다. 그들에게 영적인 목마름이 있어요. 어떤 목마름이 있느냐? 진리에 대한 목마름이 있어요. 무엇이 진리일까? 무엇이 하나님의 진짜 말씀일까? 그것에 대한 목마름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이단에 빠지기도 하고 신천지 가지 말라고 해도 가기도 하고, 근데 나중에 다 불러서 얘기해보면 진리가 알고 싶었습니다. 진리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목말랐습니다. 그곳에 가면 너무 딱딱딱딱 다 떨어지게 말해주는데 그것이 진리인 줄 알았습니다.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진리를 안다라고 하는 건요, 행복한 일입니다. 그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 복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거부감이 없어요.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다음에 말씀이 문제예요. 진리를 알지니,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진리를 알게 되는 거. 그 다음이 뭐가 문제입니까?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부분이 유대인들에게 거부감으로 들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 너희가 자유롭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이미 무엇을 전제로 여러분 하고 있습니까? 너희들의 인생이 뭔가 속박되어 있다. 갇혀 있다. 이것을 여러분 전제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진리를 알게 되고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을 끝말을 딱 듣다 보니까 이제 불편한 마음이 생겨요. 우리는 자유한데, 우리는 갇혀 있는 것이 없는데 도대체 우리에게 무엇으로부터 자유하게 된다라는 것이냐. 그 말을 뒤집어 보면 지금 우리의 인생이 갇혀 있다라는 건데, 우리가 지금 종살이하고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우리는 그거 못 받아들이겠다. 지금 유대인들이 여기서부터 거부감을 갖기를 시작했습니다. 왜냐? 마치 애굽에서의 생활을 떠올리게 하는 거거든요. 너희들은 종살이하고 있어. 그 종살이로부터 해결이 돼야 돼. 지금 이걸요, 떠올리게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33절에 갑자기 마음을 닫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8장 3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지금 유대인들이 거슬리는 건요, 이 바로 자유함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우리에게 자유롭게 되리라 말씀하십니까? 이 말은 우리의 신분과 상태가 종이라뇨. 우리는 종과 전혀 관련 없는 자유인입니다. 종이라고 솔직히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굉장히 거북스러운데요, 불편한데요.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예수님은 이 말씀을 죄의 종으로 해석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은 죄의 종이다. 죄의 종이기 때문에 영원히 아버지 집에 거하지 못한다. 오히려 예수님이요, 죄의 종이다 하니까 더 듣기가 싫은 거예요. 왠지 아십니까? 유대인들은요, 스스로를 의인이라 생각했어요. 유대인들은 스스로를요, 죄로부터 자유하다 생각했어요. 그들은 율법을 지켜가면서 더 이상 스스로 정죄할 것이 없을 정도로 그들의 인생은 아들이요, 자유요, 죄와 관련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대놓고 너희들은 죄의 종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니까 더 듣기가 싫은 거예요. 실제로 성경에 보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성전에 올라가서 여러분 어떻게 기도했는지 아십니까? 세리는요, 내 가슴을 치면서 나는 창녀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고개도 감히 못 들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성전에 올라가서 고개를 빳빳하게 들고요, 이렇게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나는 저 죄인과 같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십일조도 드리고요, 일에 한 번씩 금식기도도 하고요, 나는 말씀도 묵상하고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돌보고 있고요, 나는 저 죄인과 같지 않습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보편적인 기도였습니다. 스스로를 죄인이라 생각하지 않아요. 스스로를요, 죄의 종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씀을 다 해석하고 들었을 때 이들의 삶이 얼마나 거북스럽고 불편했을까. 그 뒤로 여러분 말씀에 보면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조차도 예수님을 멀리하고 배척하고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요, 유대인들의 어떤 상태, 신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엔 그들은 의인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들은요, 죄인이에요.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들은요, 껍데기뿐인 아브라함의 자손 아들이에요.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들은요, 여전히 죄에 종살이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죄인이었는데 스스로는 의인이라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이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들은 소경이다. 왜 소경이라 한지 아십니까? 자신의 상태를 몰라요. 자신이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는지를, 신분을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소경이 소경을 인도한다고 대놓고 말씀한 거 아닙니까? 자, 오늘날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세상 사람들을 여러분 잘 한번 살펴보십시오. 세상에 있는 사람들도 유대인들과 똑같습니다. 무엇이 똑같느냐? 내 상태를 몰라요. 내 신분을 몰라요. 어떤 상태를 모르고 어떤 신분을 모르느냐? 내가 죄인인 걸 몰라요. 내가 죄의 종살이하고 있는 걸 세상 사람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요, 세상의 방법과 지혜로 해석하죠. 심리학적으로, 병리학적으로, 철학적으로, 이도 저도 안 되면요, 점집에 찾아가도 점술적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왜요? 자신의 정확한 상태, 신분에 대해서 알면 주님 앞에 다 나올 거죠. 근데 그거 모르니까 엉뚱한 방법으로, 인간의 지혜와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석하려고 하고 풀어보려고 하고 고쳐보려고 하는 것이 바로 세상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너희들의 상태는 죄인이다. 너희들은 지금 죄의 종살이하고 있다. 그리고 너희들은 아들이라고 착각하지 마라. 그 상태로 천국 못 간다. 분명히 대놓고 말씀하셨습니다. 뒤에 보면요, 44절에 예수님이 얼마나 여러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셨느냐? 죄인의 아버지는 마귀다. 이 정도로 예수님은요, 노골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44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너희의 아버지는 마귀다. 대놓고 얘기하셨어요. 자, 우리 한번 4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제발 눈 좀 떠라. 너희들의 영적 상태의 신분에 대해서 제발 좀 깨우쳐라. 죄인이요, 죄의 종이요, 지금 마귀에게 종살이하고 있다. 그거 예수님이 지금 지적해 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도 다 유대인들이에요. 혈통적으로 유대인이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아니죠. 유대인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지만 자기의 상태를 몰라요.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지만 자기의 진정한 신분이 어떠한가를 모르고 있는 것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똑같죠. 똑똑하니까 예수님 안 믿죠. 잘났으니까 예수님 안 믿죠. 세상 사람들, 못난 사람들만이 예수님 믿는다라고 생각하죠. 과연 그럴까요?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도 유대인들처럼 똑같이 장님이고 소경인 거라요. 그런데 이 눈을 어떻게 여러분 뜨게 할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자, 31절에 주님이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진리를 알게 되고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중요한 건 여러분 무엇이냐? 바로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 출발점이었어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것은 출발점은 무엇이냐? 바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만이 그 영혼으로 살게 하는 길이에요. 말씀 없이는 그 영혼이 살 수 있는 길도 없고 방법도 없는 거예요. 이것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에스겔 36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모든 뼈들이 다 죽었어요. 냄새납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물어보셨죠. 인자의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 주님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말씀을 대언하라고 했어요. 말씀을 대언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고 그 뼈가 여러분 맞춰지고 힘줄이 붙고 여러분 하나님의 군대로 되잖아요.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 죽어가는 영혼을 그래도 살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말씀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일깨워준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세상 사람들에게, 자신의 상태를 모르고 있는 사람에게, 자신의 신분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말씀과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말씀을 여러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말씀과 친밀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누군가로 하여금 진리를 알게 하고 그 누군가로 하여금 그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누리도록 해결책을 주는 오늘 말씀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되든지요, 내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신분과 상태를 모르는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거하도록 만들면서 그 영혼으로 하여금 이런 거예요. 여보, 하나님 말씀 붙잡아봐. 여보, 두렵지? 성경의 이사야 41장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런 말씀이 있어. 하나님 말씀 붙잡아봐요. 여보, 여보 걱정되고 염려돼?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 했어. 그러면 하나님께도 우리의 삶을 케어하시고 권고하신다고 했어. 이 말씀 한번 붙잡아봐. 그것이 바로 내 말이 누군가의 삶에 거하도록 만드는 여러분 가장 첫 번째 단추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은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우리에게 무조건 어떻게든지 한 영혼을 살려보려면요, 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해주고 연결해주고 친밀하게 접촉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그 사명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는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전도는 여러분 무엇이냐? 어떻게든 그 영혼으로 하여금 말씀과 친해지도록 여러분 만드는 것이 전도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그래도 우리는요, 한 번만 교회 와봐. 왜 교회 와야 됩니까? 그 영혼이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왜 우리가 상품을 주면서까지 때로는요, 교회로 이끕니까? 상품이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 노력의 일환이 무엇입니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어떻게든 그 사람이 말씀과 친밀해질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이 진리를 알게 되고 그 진리로 말미암아 그 영혼이 반드시 그 인생 가운데 자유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1866년에 우리가 구한말에 이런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토마스 선교사가 있어요. 우리나라에 복음을 들고 들어왔던 토마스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그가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이 조선 땅 대만강 부근에 왔습니다. 성경을 많이 싣고 왔어요. 그런데요, 배에서 내리기도 전에 선원들 3명이 이 조선 병사들에게 무참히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 조선 병사들이 그 배를요, 다 태워버렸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곳에 타고 있었던 토마스 선교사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요, 배에 다 뛰어내렸어요. 그런데 뛰어내릴 때 이 토마스 선교사는 그냥 뛰어내리지 않고 이 가슴에 성경책을 한 가락 안고 뛰어내린 거예요. 토마스 선교사가 뛰어내려서 빨리 육지로 가야겠다 했는데 육지를 밟기도 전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칼과 창에 맞아가지고 시신이 반토막이 났어요. 이 전에 이 자기를 죽이러 오는 사람을 앞에서 그나마 이 토마스 선교사가 이 조선말 예수, 예수, 예수를 부르짖다가 이 죽이러 오는 사람에게 마지막 책 한 권을 선물을 준 거예요. 그리고 이 조선 병사가 그 성경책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냥 죽였어요. 자, 1866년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토마스 선교사가 성경을 가르쳤나요? 아니잖아요.
진리를 깨닫게 했나요? 아니잖아요. 이 선교사가 와서 한 일이 딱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이 조선 병사에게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그냥 말씀을 준 거예요. 그냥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의 목숨이 죽을 줄 알고 이 말씀을 그 영혼에게 거할 수 있도록 준 거 하나밖에 없어요. 자, 시간이 흘렀습니다. 토마스 선교사가 그때 나이가 27살이었어요. 그냥 죽었죠. 그런데 토마스 선교사를 죽였던 사람이 누구였느냐? 이 한국 기독교 장로사에 보면 박춘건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서양 사람을 죽이는 중에 한 사람을 죽인 것은 내가 지금 생각할수록 이상한 감이 들었다. 내가 그를 찌르려고 할 때 그는 두 손을 마주잡고 무슨 말을 한 후에 아마 예수 예수 했던 것 같아요. 붉은 베를 입힌 책, 성경책이죠. 옛날에 성경책 겉이 빨간색이었잖아요. 붉은 베를 입힌 책을 가지고 웃으면서 나에게 받으라고 권하였다. 내가 죽이기는 하였으나 이 책을 받지 않을 수가 없어서 받아왔노라. 이것이 박춘건의 고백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나중에 평양교회 장로가 돼요. 자, 그런데 이 배를 타고 왔던 사람이 죽는 것을 지켜봤던 그 당시에 13살, 오늘날로 말하면 초등학교 3학년, 초등학교 6학년이죠. 최치량이다라고 하는 어린 소년이 있었습니다. 죽는 걸 다 봤어요. 그런데 이 토마스 선교사가 죽으면서 내려놓은 게 뭡니까? 성경책이잖아요. 이 최치량이라고 하는 이 아이가 성경책을 주워왔단 말이에요. 주워왔는데, 자, 어떤 일이 벌어요? 세 권을 주워왔는데 집으로 갖고 왔는데, 우리나라 그 당시에 구한말에 미신들이 많잖아요. 성경은 서양 귀신이고 기독교는 서양 귀신이니까 이 서양인의 물건을 함부로 가져온 것이 무서워가지고 이 최치량이라고 하는 이 아이가 그 평양성 대동문을 지키고 있던 이 박영식에게 이 성경책을 그냥 갖다 줍니다. 근데 이 박영식이요, 성경을 불태우지 않고 어떻게 했느냐? 집에 가서 벽지로 다 씁니다. 벽지로 다 써요. 그리고 가만히 누워있다가 오고 가고 하면서 그 당시 성경은 한문으로 돼 있었죠. 읽으면서, 스스로 읽으면서 진리를 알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한 거예요. 자, 나중에 훗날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이 박영식의 집이 널다리 교회라고 예배 초소가 됩니다. 이 최치량이라고 하는 13살짜리 이 소년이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평양교회를 설립을 해요. 그리고 아까 토마스 선교사를 죽였던 이 박춘권이 평양교회 장로가 됩니다. 여러분 보세요. 성경을 가르친 것도 아니에요.
근데 하나 잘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 말이 누군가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그거 하나 한 거예요. 누군가의 삶이 그 복음에 대해서 접촉할 수 있도록, 친밀해질 수 있도록 한 거예요. 근데 희한하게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진리를 알게 됐어요. 그 알게 된 진리로 말미암아 그 인생이 참 자유롭게 되고 한국교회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여러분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잘 새겨들으셔야 돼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성경을 못 가르쳐 줄 수도 있습니다. 성경을 다 일일이 해석을 못 해줄 수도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여러분 무엇이냐? 주님이 우리에게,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거. 누군가의 삶으로 하여금 그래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가 보십시오. 이 한 말이요, 그 사람으로 하여금 진리를 알게 만들었고 그 인생의 참 자유를 허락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가족들을 한번 돌아보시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한번 잘 돌아보십시오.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자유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자유함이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이 8장은 음행한 여인이 잡혀와서 돌에 맞아 죽는데 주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이 자유한 것에 시작이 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죄책감으로부터 자유하지 못한 사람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살아오면서 내가 선을 행하지 못한 것 때문에, 부모님에게 잘하지 못한 것 때문에 그 인생이 자유하지 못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은 것 때문에 인생이 자유하지 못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잠을 자려고 하는데 악몽에 시달려서 자유하지 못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내가 병이 들어서 자유하지 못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육적으로, 마음적으로, 영적으로 어떻든 간에 자유하지 못한 인생들 다 포함이 됩니다. 근데 그 영혼을 자유롭게 만드는 거, 진리를 알게 되면 그의 인생이 반드시 자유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진리를 알게 되는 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누군가가 말씀을요, 그 사람의 마음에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십시오. 그걸요, 내 삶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 누군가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겉면을 보고 듣고 그 영혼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진리를 알게 하시고 참 자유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명을요, 게을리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명을요, 다른 사람에게 맡기면 안 되는 거예요. 누가 감당해야 됩니까? 바로 제가 감당하고, 바로 오늘 이 밤에 나와서 기도드리는 여러분이 이 사명을 함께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만주 집사님, 김사랑 집사님, 모든 것을 넉넉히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 올려드렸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귀한 물질 올려드렸습니다. 어려운 중에 있지만 하늘 내 문이 활짝 열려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채워주심을 경험하게 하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더 풍성히 채워주는 것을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그 삶을 통해서 더 힘껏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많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권면하는 성도들이 더 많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리함으로 이곳에 우리의 가정 안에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 가운데 자유롭게 되는 많은 심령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도 기도할 때 하나님, 육적으로도 자유함을 누리기를 원하나이다. 마음의 불편함으로부터 억눌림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기를 원하나이다. 내 영의 속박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